안녕하십니까? 길벗 아카데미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수학과 정성진입니다. 먼저 일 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번 문제를 보면 에프엑스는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고 에프프라임 엑스는 x가 일, b보다 작을 때는 a, 그리고 x가 b 이상일 때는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x가 됩니다. 그리고 에프엑스는 역함수가 존재한다고 되어 있고 에프이 빼기 에프영은 마이너스 이분의 십오일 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고 이, 고삼, 이 등급 이상을 대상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제 체크포인트 잡을 게 미분 가능입니다. 자, 미분 가능해서 지금 도함수가 주어져 있기 때문에 결국은 어, 연속이 되는 상태에서 좌우 미분계수가 같다. 자, 요게 이제 어, 중요하겠죠. 자, 그리고 에프엑스가 역함수가 존재한다. 자, 역함수가 존재하면 원래 함수는 어, 일 대일 대응이다. 그럼 지금처럼 x가 b를 기준으로 이렇게 분리가 돼 있을 때, 그렇게 될 때는 보통 이제 계속 증가하거나 계속 감소하는, 자, 요런 형태가 될 때 우리는 역함수가 존재한다라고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적분을 통해서 에프이 빼기 에프영은 계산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a 더하기 b를 계산해주면 이 문제는 해결되도록, 해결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먼저 저 에프프라임 엑스의 그래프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, 자, 주어진 정보는 x가 b보다 작으면 a라고 하는 상수고, 그리고 x가 b 이상이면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더하기 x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먼저 이 주어진 이 이차함수식을 가지고 우리가 에프프라임 엑스를 어, 추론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x절편이 영하고 그리고 삼분의 일이 되면서 자, 위로 볼록한 이차함수 그래프가 바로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더하기 x의 그래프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 상태에서 지금 이제 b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, 일단은 지금 상태에서 계속 x가 커지면 결국은 감소한 형태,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이 그래프가 감소하는 상태가 됩니다. 자, 그래서 결국 아, 여기 있는 a라고 하는 이 값도 음수가 돼야지 계속 감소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b의 범위는, 자, b의 범위는 삼분의 일보다 이제 커야 되고, 그리고 당연히 a는 이제 음수다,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좌우 미분계수가 같기 때문에 결국 저기 대입을 해주면, b를 대입해주면 a랑 마이너스 삼 비 제곱 플러스 b가 자, 같다라고 하는 걸 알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이 상태에서 마지막 에프이 빼기 에프영은 결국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에프프라임 엑스 디엑스가 될 텐데, 자, 지금 이제 두 개의 함수가 이렇게 두 개의 함수가 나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하나의 함수로 진행될 때는 보통 어, 정답이 아닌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지금 어, 이 문제를 풀 때 먼저 우리가 접근할 것은 당연히 이제 분리를 시키겠습니다. 그래서 자, 영부터 자, b까지. 자, 이때는 결국 a dx가 될 것이고, 그리고 자, b부터 이까지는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더하기 x dx. 자, 이렇게 계산한 결과가 마이너스 이분의 십오다. 이렇게 우리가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물론 이제 등급이 이제 계산이 끝난 다음에는 이제 당연히 되는지. 자, 만약에 요 b가 이보다 자, 큰 경우도, 아, 이보다 자, 큰 경우에 영부터 이까지 진짜 적분했을 때 조건을 만족하는지는 이제 끝나고 어, 확인을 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계산해주면 ax 영 b 플러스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x제곱 자, 비이가 되고, 어, 대입을 해주면 ab 그리고 마이너스 여기 팔 빼기 자, b 세제곱 더하기 이분의 일 그리고 어, 사 빼기 자, b제곱 이 결과가 이 결과가 마이너스 이분의 자, 십오다 이렇게 정리하면 됩니다. 근데 일단 여기 비에이 값이 마이너스 삼 비 제곱 플러스 b니까 a 자리에다가 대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다음 주어진 식을 정리하게 되면 마이너스 삼 비 세제곱 그 플러스 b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팔 더하기 자, b 세제곱 그리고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분의 자, b제곱 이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십오가 되고요. 자, 식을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이비의 세제곱 그리고 플러스 이분의 b의 제곱 그리고 어, 마이너스 육은 마이너스 이분의 자, 십오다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이를 곱해주면 자, b 세제곱 마이너스 b제곱 자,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곱하니까 이제 사가 되겠죠. 자, 그리고 어, b제곱 그 다음에 얘는 십이 그리고 어, 플러스 십이 그리고 여긴 어, 플러스 십오니까 이항하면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b가 일일 때, 자, b가 일일 때 사 빼기 일 빼기 삼은 영이니까 아, b 값은 자, 실수는 자, 실수 b는 일이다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고요. 그리고 a 값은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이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. 그래서 음수 조건을 만족하게 됩니다. 그래서 계산 결과 a 더하기 b는 자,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.
자, 지금 이제 어, 이렇게 정답은 어, 도출했고, 아까 이제 얘기한 대로 여기 b 값이 이보다 클 때는, 자, 영부터 이까지 이 a를 적분한 것이 결국 마이너스 이분의 십오가 될 것이고, 네, 그걸 계산해 보면 이제 안 된다라고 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 여기서 이제 어, b가 일이다. 그럼 어차피 이제 조립제법을 쓰게 되면 여기 b 빼기 일 곱하기 그 다음에 나머지 이 차식이 나올 텐데 그 이 차식은 어, 허근이 나오기 때문에 결국은 b가 일이다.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수능 특강에 있는 문제라서 아마 지금 어, 고삼들도 연계율 오십 퍼센트를 적용받기 때문에 출제 가능성이 있고, 그리고 이제 고이 같은 경우도 뭐 대일고라든지 뭐 목동고라든지 이제 여러 학교에서 충분히 변형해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출제율은 오분의 삼 점 오 정도 잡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난이도는 일단, 어, 여기서 제일 처음에 이 도함수에서 y는 f prime x에서 저 b랑 자, b의 값을 추정하는 거, 그리고 a 값을 추정하는 것 자체가 좀 어렵기 때문에 저 부분이 해결이 안 되면 굉장히 이 문제는 좀 어려울 수, 어려워질 수 있다. 자, 그래서 역시 난이도 역시 지금 오분의 삼 점 오 정도 잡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일 번 어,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